어느덧 활기찬 구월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활기찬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왜 활기찬 구월일까요? 바로 영탁의 스케줄이 빼곡하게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구월 삼일에는 드디어 영탁의 미니 앨범 슈퍼슈퍼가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영탁의 앨범 발매와 더불어 영탁의 많은 스케줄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폼미친 구월 스케줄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구월에는 어떤 스케줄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지금부터 영탁의 폼미친 구월 스케줄 활기차게 전해드립니다. 드디어 영탁의 미니 앨범 슈퍼슈퍼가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영탁의 앨범 발매와 더불어 영탁에게 구월은 바쁜 스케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연 영탁의 폼미친 구월 정식 스케줄 어떤 것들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제가 하나하나 조목조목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구월 이일 영탁의 뮤직비디오 티저 공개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티저 영상이 몇 번 있었지만 이번에는 미니 앨범이라 그런지 티저 영상이 단 한 번 있습니다. 그래도 앨범 발매 전 영탁의 티저 영상으로 이번 미니 앨범이 어떤 음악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구월 삼일 드디어 대망의 그날 영탁의 미니 앨범이 발매가 됩니다. 영탁의 슈퍼슈퍼는 구월 삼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 예정이며 같은 날 오후 여덟 시 영탁 미니 앨범 슈퍼슈퍼 쇼케이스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쇼케이스 이벤트는 구월 삼일 오후 여덟 시 블루스퀘어 마스터카드홀에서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영탁의 앨범이 발매되면 과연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바로 영탁이 라디오 방송에 출격을 합니다. 영탁은 앨범 발매 다음 날인 구월 사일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에 출격을 합니다. 영탁은 열두 시엔 주현영 라디오 프로에 출격하며 슈퍼슈퍼 앨범을 활기차게 홍보할 예정입니다. 이번 라디오 프로에서 영탁의 어떤 활약이 펼쳐질지 궁금하시면 열두 시엔 주현영 라디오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영탁의 구월 스케줄은 여기서 끝일까요? 전혀 아니겠지요. 영탁은 구월 오일 엠넷 엠카운트 다운에 출격을 합니다. 영탁의 음반이 새로 나왔으니 음악방송에도 출격을 해야겠지요. 영탁이 출격하는 엠카운트다운은 엠넷에서 오후 여섯 시에 방송됩니다. 엠카운트다운 출격에 이어 바로 다음 날인 구월 육일 영탁이 출연한 미스터로또가 방송됩니다. 리듬을 갖고 노는 남자 영탁이 출격하며 미스터로또에서는 과연 어떤 폼미친 영탁의 슈퍼슈퍼 무대가 기다리고 있을까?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영탁이 출연한 미스터로또는 tv조선에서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 그와 더불어 tv조선에서 구월 십육일에는 영탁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석 한가위에 맞춰 추석 특집으로 영탁쇼가 펼쳐지며 추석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영탁이 출연하는 영탁쇼는 구월 십육일 월요일 오후 열 시에 tv조선에서 방송됩니다. 구월에는 영탁의 또 다른 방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아이돌스타 선수권 대회입니다. 이직 날짜는 미정이지만 영탁과 더불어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까지 진행자로 나서며 많은 팬분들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영탁의 음반 발매와 더불어 영탁의 많은 스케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방송 날짜가 밝혀지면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폼미친 구월 정식 스케줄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활기찬 구월을 시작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